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백여우가 음, 저녁 때 잡채를 한번 해보려고요. 지금 당면을 삶아서 어, 지금 음, 참기름하고 지금 다 이렇게 묻혀놨거든요. 재료를 넣고 한번 버무려 볼게요. 버섯, 당근. 저는 잡채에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어, 고기를 좀 많이 투하를 할게요. 네, 돼지고기에 냄새, 잡내를 잡기 위해서 마늘을 넣었어요. 그리고 시금치. 버무려 볼게요. 저도 잡채를 처음 하는 거라 어, 맛있을지 모르겠어요. 잡채가 어, 번거로운 게 좀 재료가 좀 많이 볶아야 되고 삶아야 되고 그런 게 많아서 모르고 양파를 안 넣었어요. 근데 양파가 안 들어가도 음, 고기를 좀 많이 넣어서 그래도 잡채에는 고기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죠. 때깔은 진짜 어, 끝내줍니다. 고기가 좀 안 것 같아서. 어, 이거 오백 그램이거든요. 당면이. 어, 양이 많아서 좀 이웃 좀 나눠드리고 어, 경비실에도 좀 갖다 드리려고요. 마지막으로 깨소금. 깨소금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.
되도록 어, 당근은 기름을 좀 최대한으로 적게 해서 볶았어요. 아, 네, 다 완성된 것 같으니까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. 네, 오늘의 잡채 완성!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여러분, 안녕.